적정성을 제가 다시 판단해서 조치하겠습니다. 예.
네, 허영 의원님, 예, 허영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차관님, 전체 투입된 계엄군 전체 규모가 몇 명입니까?
예. 제가 정확한 규모를 지금 직접 파악을 못했는데 여러 가지 지금 나오는 보도에서 한, 예, 한 칠백에서 팔백 명 정도 정도.
제가 얘기할게요. 네, 제가 얘기할게요. 수도방위사령부 이백십일 명, 이중 국회 울타리 내에 사십팔 명, 특전사 일공수 이백칠십칠 명, 칠공칠 특임단 백구십칠 명, 방첩사령부 사십구 명 체포조, 정보사령부 팔 명, 선관위 서버, 정보사령부 에이치아이디 칠 명, 여기까지 칠백사십구 명입니다. 그리고 제가 삼공수 특전여단 이백삼십일 명, 구공수 특전여단 이백십일 명, 특전사령관 맞죠?
예.
그리고 모두 합쳐서 천백구십일 명입니다. 특전사령관, 여기에 여론조사 꽃에 몇 명 갔습니까?
일개 지역대 규모로 갔는데 제가 지금 정확한 숫자를 딱 말씀.
민주당 사회는 몇 명 계획되어 있습니까?
일개 대대 규모 계획이 됐습니다.
자, 장관 직무대행이라는 사람이 지금 계엄군 투입 인원수도 파악하지 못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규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천이백 명에 달하는 장병들이 여기 계신 지휘관들 때문에 내란 군사반란이라고 하는 트라우마를 지고 살, 살게 됐어요. 수도방위사령관,
예.
국가 주요 시설을 보호하고 방어하기 위해서 파견했다고요?
그게 수도방위사 임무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특전사가 국회 창문 깨부수고 들어왔을 때 특전사하고 교전했습니까? 왜 거기 앉아 있어요? 국회를 보호하고, 보호하러 왔으면 여기 앉아 있어야지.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어디서 그런 저 자기 방어를 합니까?
방어가 아니라 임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당
그래서 보호를 했어요.
그걸 저희가 들어오지는 못해서 너무 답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앉으세요.
이 안에 있는 간부한테 부탁해서 저희 배치를 좀 알려달라고 했고 그게 아니면 오해를 받을 것 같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위치를 몰라서
똑바로 대답을 하세요. 그러면 자, 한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국군 방첩사령부령의 제오 조 직무수행 시 이의제기 등 조항에 보면 제삼 조 기본원칙의 금지 조항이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지시 또는 요구가 시정되지 아니하면 그 직무 집행을 거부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부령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휘관 아닙니까? 그런 불영은 양심에 여러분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지침으로 각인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거부했어야죠. 천이백 명의 장병들의 가슴에 평생 안고 갈 내란과 군사반란과 계엄의 트라우마를 여러분들이 심은 겁니다.
네, 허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한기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령관님 좀 나와보세요. 드론 사령관님.